이렇게 두 문자를 따놓고 나니까 기억이 나는데요. 저전에 그 가족끼리 태국에 한번 여행을 간 적이 아주 오래 아주 오래 전에 한번 있거든요. 어, 한번 있는데 거기에 그 집사람이, 나는 일이 너무 바쁘니까요. 집사람이 이것저것 해가지고 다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오늘 저녁에는 쇼를 보러 간대요. 그래서 어, 재밌겠다 해가지고 또 갔더니 길거리에서 보는 여자들이 아닌 엄청나게 예쁜 여자들이요 나와가지고 좀 뚱뚱한 여자도 있고 좀 이, 그 거의 대부분 다 이제 그, 그 이제 다 이제 <laughs> 그리고 좀 뚱뚱한 애도 있고 하여튼 그 애들이 쇼를 하는데요. 이게 위에 미니스커트도요 엄청 짧은 거 입고요. 위에서 막, 막 내려왔더라고요. 이 쇼입니다. 근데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 가족끼리 다 보는 거예요. 우리 애들도 다 보고. 그 너무 민망하더라. 나는 좋긴 하던데요. 너무 민망해서. 그래가지고 이제 막 쇼하다가 밑에 내려와가지고요. 그 어떤 아저씨 무릎에 안, 앉혀가지고요. 좀 띵띵하게 생겼네 그 애가요. 막 이렇게 고개를 흔들면서 막 이렇게 막 뭐 애교 부리면서 막 뽀뽀를 하고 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 나한테도 오면 어떻게 하나. 내가 엄청나게 <laughs> 안 오더라고요. <laughs> 음. 그런데 내가 딱 어떤 여자를 봤는데, 아 이거는 내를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어떤 여자를 보니까 가슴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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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적막감 이게 뭔데? 아니 이거는 보여주는 거예요. 정말 보여주는 쇼라서 내가 본 게 아니고요. 그냥 보이더란 말이에요. 정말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. 근데 가슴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내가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야야야야 집사람한테 저기 저, 저, 저 여자는 얼굴은 예쁘게 생겼는데 가슴이 하나도 없다 내가 그랬더니 아이고 내를 벌레 보듯이 보면서 <laughs> 아이고 인간아 인간아 이제 열심히 더 봤다면서 내보고 뭐 열심히 봐 보이는데 뭐 보이는데 그랬더니 그러니까 내가 본 거 아니다. 너희들 오해하지 마라. 내가 이거 강조할게. <laughs> 그랬더니 성전환자들 쇼라 하더라고요. 거기가 성전환이 그렇게 그, 그거는 뭐 모계 사회 중심이라서 여성에 대한 그런 것들이 그 강하대요. 강하고 군대 또 안 가려고 하고 또 이제 그 뭐냐 이렇게 뭐 수술도 엄청나게 발달돼 있대요. 그리고 내가 뒤늦게 들었는데 하리수도 거기서 일 차 수술을 받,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성전환자 중에 그, 그 있잖아요. 한 명. 어? 어, 이거 몰랐어요. 몰랐어요. 어, 그리고 보니까 이 쇼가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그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들 다 이해. 그게 다 무심하였던 거죠. 근데 남자가 성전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자애들보다 더 예쁘게 보인대요. 왜 그런지 모르겠다. 하여튼 그런 말을 하대. 응, 그런 말 하더라. 어휴, 그러더라고. 근데 어렵더라고. 나는 이제 그걸 듣고 딱 보니까 비슷하게 생겼던데 그걸 안 듣고 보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. 오, 그 수술을 되게 잘하는가 봐요, 그게가. 어, 좀 모르겠더라고. 다 여자애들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여기 이제 여기 보세요. 성전환자, 예, 성전환자 증명하려고 하면 정성을 다 쏟아야 되겠구나. <laughs> 자, 성전환자 증명 정성.